김치가 저기 가는 번님네야 아침반 저녁사 무슨 반찬 홀라등 대한인 신선로 용미봉탕 나왔던가 지상을 받아놓고 산의 진미 즐겼던가 라면에 김치하 만반진수 부럽잖네. 허다한 미식들이 식전방장장할 유구한 백의민 반상진미 김치로다. 등하가 불명이라 유래종류 불작심 삼국의 시대부터 임나유 붉은기 해하려 구부가 180여 가지라네. 속 깊은 속대김치 업혀가는 쌍김치 처녀 있속 석류김치 장가 못간 총각김 힘들다고 파김 힘내라고 수상김 어르신 모신 정성 지극한 쑥각등 이런 용모 아름다운 구년 친구 김치로다. 봄이면 헐가리에 봄동김 담가 먹고 늦봄에는 담배다 젓갈 없는 시돌이라. 여름이면 소박이에 열무김치 아빠김 가을이면 겉절이에 마김치 별미로 겨울이면 김장묵 동치미를 마셔보세. 궁중비방 젖국지며 송송이를 아시는가? 임금님 서울에선 장김치를 였다네. 소박순우 경기도는 비늘김치 자랑합 옥빛나는 박김치는 양반골 정일미 강원 명물 해물김 새김치도 즐겨보세. 풍류미양 전라도는 갓김치에 고돌백 국립우엉 골공김 경상도의 자랑이네. 삼다도라 제주에는 꽃봉오리 봉지김 백년초며 유자유 전복까지 김치되네.
진정코 평안한가 평안도에 다타르 가지김치 백김치가 북녘시 부여주 평양냉면 동치미 막힌 속을 풀어주네. 고수분디 생소하다 황해도 호박김치 감동저 석박지 그 맛이 감동이네. 콩나물로 김치 담고 가자미로 식게다 최고줄령 함경도 꽁김치는 어떠한 곳 개성관 짝되면 보쌈김치 맛보겠네.
이거 걸어오신 거예요?
김치의 맛과
여기.